네, 디와이 질문이 있습니다.
네.
그 디와이는 이제 초소형 모빌리티를 그 이번에 그 참가를 하게 되는데요. 어, 제가 알기로는 이제 지금 발- 발표하신 그 카이스트 그 그러니까 자동차 자율주행 로봇 차의 앞에서 에스코트 또는 뒤에서 그 딜리버리 우편 배달 그 달기지 미션 차량이 이렇게 따라가는 형식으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. 그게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싶고요. 그다음에 어, 그렇다면은 이제 저희 쪽에는 그 뒤쪽에 이제 달기지 미션이 그러니까 별, 별도로 있는데 이쪽에서 역할도 사실 이제 발표를 하게 될 거지만 약간 좀 그 역할이 애매모호한 게 아닌가 해서 <laughs> 한번 확인하고 싶습니다. 네.
네, 그, 그 앞에 에스코트 하는 거는요, 그 따로 저희가 그 지금 그 초소형 그 전기차 말씀하신 거잖아요.
네네네, 맞습니다. 이, 예.
예, 예. 그거는 따로 없고요. 그날은 사실은 이렇게 촬영하시기 위해서 그냥 같이 가신 거고.
그래서 그때 아이디어로 저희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, 그 저희가 이제 로봇들이 이렇게 진행을 할 때, 주행을 할 때 앞에서 저희가 컨셉트를 두 가지로 잡아주셨거든요. 디와이 측에서 이제 patrol car랑 우편 배달 차량으로.
네.
그래서 patrol car를 제일 앞에 세우고 그쪽에서 저희가 중계를 할 때 저희 촬영팀 감독이 이제 거기에 타서 이제 patrol car 형식으로 주행도 하면서 촬영도 하는 그런 역할을 아마 담당하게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또 하나 화성에서 그 미션은 어, 저희도 조금 뭐 아이디어를 이제 저, 저도 윤상방님한테 이제 좀 전달 받은 거는 이제 서로 좀 아이디어가 더 공유돼야 된다는 말씀을 들어서. 그런데 우편 배달이라는 게 처음 아이디어 기획은 원래는 이제 어, 앞으로 뭐 지금은 뭐 사실 그, 그 우편 배달 자체가 이렇게 오토바이나 뭐 이런 걸 이용해서 이제 진행이 되잖아요. 근데 향후에는 이제 그런 것도 다 이제 발전되게 되면은 그런 초소형 자동차가 굉장히 그 저렴한 가격에 많이 보급이 되고 그걸 통해서 우편 배달 자체도 굉장히 좀 편리성을 좀 추구한다면 그런 것들이 잘 적용이 되지 않겠냐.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미래적인 내용으로 보여주다 보니까 이제 화성 그쪽의 컨셉으로 가지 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 저는 그게 어 딱 우편 배달, 왜냐면은 그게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어요. 왜냐면은 화성에서 우편 배달을 그 차로 하냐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, 사실은. 그래서 저는 그거보다는 그냥 아주 근거리에 뭐, 뭐 조그마한 뭔가를 갖다가 이렇게 옮기는 형식으로 좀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는 하고 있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의견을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
화성에서 그 종이로 된 우편을 나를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서.
네.
감사합니다. 또 다른 질문사항 있으십니까?